국내 건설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상반기에 폐업 신고를 한 업체만 400곳에 총 9개의 건설사가 부도 처리를 했어요. 단순히 계산하면 하루에 1.5곳이 폐업을 했다는 이야기죠. 국내 건설기업 10곳 중에 4곳은 정상적인 채무 상환이 어려운 잠재적 부실기업이라고 하는데, 높아진 금리와 원자재 가격으로 이자 비용은 늘고 수익성은 줄어들면서 기업들은 채무를 갚을 수 없는 상황에 다다른 겁니다. 건설업계에 종사하는 지인분들이 있어서 여쭤보면은 현재 한국의 건설시장은 그냥 시간이 해결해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이자만 내면서 버티고 있다고 해요. 공사 현장은 줄고 신규 수주는 없고 결국에는 건설업체들이 폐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아마도 국내 건설업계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체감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대다수의 건설사들이 저금리였던 코로나 시기 때 투자와 부채를 늘려왔는데, 지난해부터 이어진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과 고금리 장기화로 이자 비용이 급증하면서 전반적인 부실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러우 전쟁이 발발하고 난 뒤에 시멘트부터 레미콘, 철근이나 콘크리트 등 건설자재 가격들이 급등했죠. 건자재 가격들은 전체 공사비의 30%에서 50%를 차지할 만큼 비중이 높기 때문에 건설사들의 수익성과 직결됩니다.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과거에 계약을 맺었던 금액으로 수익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공사비 인상을 요구하고 있고, 사업자들은 분양가를 조정하는 데 한계가 있죠. 해결이 되지 않아 법적 분쟁으로 가거나 공사를 중단한 현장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자재 가격 상승도 문제지만 가장 큰 문제는 PF 대출과 자금 조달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PF 대출은 프로젝트 자체의 사업성만 보고 미리 대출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PF 대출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은 10월 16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보통 PF 대출의 보증을 건설사가 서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완공해서 분양을 하거나 채무를 갚아야 되는 입장이죠. 지난 6월 말 기준 한신평의 유효 등급을 보유한 건설사 중 15곳의 PF 보증액은 총 27조 7천억이라고 합니다. 이 중 60% 이상이 1년 내 만기에 도래한다고 해요. 즉 건설사는 지금 자금 조달이 굉장히 시급한 상태라는 겁니다. 보통 건설사들이 채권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공모채와 사모채로 나뉘게 되는데, 일단 공모채는 증권신고서를 제출하고 발행 절차에 따라서 수요 예측 과정을 통해 발행금리가 결정되는 구조예요. 사모채는 소수에 한정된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받는 것이고, 발행금리는 인수기관과 발행사가 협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되죠. 정리하자면 공모채는 시장금리를 적용해서 다수에게 자금을 조달받는 거고, 사모채는 소수에게 협의된 금리로 자금을 조달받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돈 많은 사모님들이 소수로 돈을 빌려주는 게 사모펀드라고 머릿속에 암기하시면 오래 기억하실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알만한 우량기업들은 공모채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받고요.
중소기업이나 소규모의 기업은 사모채를 통해 자금을 조달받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자가 적더라도 대기업이 발행하는 안전한 공모채권을 살지, 위험성이 있더라도 중소기업이 발행하고 높은 이자를 주는 사모채권을 살지 선택하는 것이죠. 그러나 현재 국내 건설시장은 조금 다릅니다. 대다수의 우량기업들은 공모채 발행을 중단하고 있고 사모채 발행만 하고 있는 상태예요. 12월 5일까지 발행된 건설업 회사채 134건 중에 공모채는 단 11건이었고 그 11건 중에서도 6건만 수요 예측에서 주문액이 모집액을 넘어섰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공모채 수요 예측이 올해 4월 달에 진행한 KCC 건설이 있는데 800억 원 모집에 100억 원밖에 주문을 받지 못했어요. 즉 신용도가 월등히 높은 건설사가 아니면 현재 자금 조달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이야기예요. 이 때문에 건설사들은 사모채 시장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고 현재 더 높은 이자를 주더라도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9월 대우건설은 조기 상환이 가능한 옵션 부사채를 통해 연 7.1%의 자금을 조달받았어요. 높은 이자를 지급해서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는 생각인 것 같아요. 게다가 쿠웨이트 현지 은행을 통해서 2억 달러 규모의 이슬람 채권을 조달받으면서 외화채 발행까지 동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태영건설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받았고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들은 10%대에 육박한 이자를 지급하면서 채권을 발행하고 있죠. 채권 시장에서 건설업종이 힘을 못 쓰는 것도 있지만 현재 국내 회사채 시장은 전체적으로 수요가 줄고 있는 상태예요. 작년 레고랜드 사태 이후부터 금융시장은 위축되었고 기업과 금융사 채권 발행이 힘들어졌죠. 채권의 수요는 점점 줄어들고 신규 발행이 어려워진다는 건 도산하는 기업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개인적으로 국내 건설사의 구조조정 시기는 이미 놓쳤다고 생각을 해요. 지방을 살릴 수 있는 규제를 취하지 않았고 서울권의 역세권 대출 규제를 풀어버리면서 자금이 지방에서 서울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죠. 내년에는 지방에 있는 PF 대출 부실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될 겁니다. 지난해 정부가 내놓은 긴급 유동성 지원으로 연장됐던 6개월 또는 1년짜리 브릿지 대출 역시 내년 상반기에 대거 몰려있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현재 한국의 건설 시장을 보면 중국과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중국도 현재 자금 조달이 안 돼서 외화채를 발행하고 있고 한국처럼 수도권 중심의 시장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두 국가는 GDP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부동산 위기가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비슷하고요. 물론 전체적인 상황을 보았을 때 중국에 숨겨놓은 부채가 더 많기 때문에 중국이 더 심각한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한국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죠. 부동산 커뮤니티를 가끔씩 들여다보면 대부분 하는 이야기들이 비슷합니다. 곧 금리는 인하하겠지? 금리가 떨어지면 부동산 시장도 회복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가격이 밑바닥이야. 최저점이야. 이런 내용의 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실제로 주택담보대출은 2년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를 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부동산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어요. 걱정이 됩니다. 한국의 금리 정책은 미국의 금리 정책을 보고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 지표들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현재 미국의 고용시장과 물가는 둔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소비가 탄탄하고 경제성장률이 우상향하고 있어요. 즉 지금 당장 미국은 금리를 인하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동결하면 한국도 동결해야 돼요. 만약에 한국의 수출 산업이 회복한다면 미국 상관없이 금리 인하 가능합니다. 한국은 대중무역 의존도가 높은 나라죠. 대중무역이 높다는 의미는 중국이 힘들면 한국도 힘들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은은 미국의 눈치를 보면서 펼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곧 금리는 떨어질 거니까 한 달마다 내는 이자 비용도 점점 줄어들겠지. 집값이 바닥이니까 지금이라도 대출받아서 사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기 속에 기회가 존재한다, 이 말을 항상 머릿속에 놓고 다니는데, 이렇게 국내 건설 시장이 암울하더라도 우리에게는 기회가 존재합니다. 위기 속에 어떤 기회가 있을지 쓱 하나 넣어드릴게요. 지금부터 내년 상반기에 우리가 알만한 신용도 좋은 우량 건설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하려고 할 겁니다. 공모채 시장은 더 이상 자금 조달이 어렵기 때문에 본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담보로 담보부사채를 발행할 거예요. 그 담보부사채에서 섹시한 종목들이 몇 가지 나올 겁니다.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 지금부터 내년 상반기 사모채 시장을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기 속의 기회는 존재하지만 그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즉 기회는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이 더 기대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톡톡이었습니다.